동성이 된다는 이 자체는 참 이것도 어떻게 보면 돌연변이인 것 같아. 인류의 돌연변이.
아멘.
음. 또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 구약에. 응? 남자와 남자가 그렇게 여자 그렇게 동성을 이미 주님은 예언하셨어. 예언하신 건 그대로 되는 거야.
음.
예언하신 것은. 왜? 그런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말세가 되면 그렇게 한대. 지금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신부로서의 자질을 원하는 거야. 이제 신랑을 신랑 안에서 신랑을 존경하고 신랑은 신부를 사랑하고 아끼고, 응?
아멘.
그래서 아름다운 연합 가운데 같이 하나의 부부이지만 가족, 가족이라는 어떤 공동체를 잘 리더하며 이끌 수 있는 그러한 자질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신부의 위치, 나는 신랑의 위치로 자기의 위치, 자기의 자질을 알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음. 이것처럼 분명한 것은 우리의 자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믿습니다. 창세 이후에 이미 우리는 맹인, 음. 이미 우리는 창세 이후에 맹인 그때부터. 어. 그래서 지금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눈을 떴지만 이미 우리는, 그래서 이게 내가 지금 오늘 또 진정한 바리새인들은 나는 눈을 뜬 자라고 생각해. 나는 다른, 다른 사람보다 시력이 일 점 오가 정상이면 나는 정확히 일 점 오야. 이게 교만인 거야. 바리새인들은.
네.
그리고 높은 자리만 원해. 나는 이만큼 했으니까 주님을 원하는 이만큼까지 내가 했어. 숙제했어. 그만큼 하라는 대로 했어. 했으니까 나는 A급이야. 나는 A뿔이야. 그러나 주님의 관점에 보면 너는 F 학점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높은 자리, 높은 자리, 높은 자리. 높은 자리는 어떻게 해요? 자기 자신을 몰라요. 높은 자리에 있으면 자기, 자기가 자기 문제를 몰라요. 음, 굉장히 나는 지금 잘하고 있다, 정확하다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완전히 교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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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완전한 교만, 완전한 교만. 응. 그래서 그는 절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 바리새인들은 듣지를 않아. 음. 그래서 소, 소경 맹인, 음. 소경 맹인이야. 맹인, 맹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아. 내가 눈이 닫힌 자다. 하늘, 하늘문이, 하늘문을 열어서 하늘에 있는 계시를 듣는 자라고 절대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 생각할 수도 없어. 그거는 절대 안 돼. 그래서 돈, 그래서 그들은 진정으로, 어, 어떻게, 이게 어떤 말이냐면 돈을, 돈이 많은 자가 있으면 돈으로 섬길 때 낮아진대, 삶이. 돈이 많은 자가 돈으로 섬길 때 낮아진대. 내가 높은 자리에 있지만, 내가 높은 자리에 있지만, 내가 진정한 낮은 자리에 갔을 때 그는 나, 낮은 자의 삶을 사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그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우리가 어, 맘몬, 맘몬하고 우리는 맘몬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 돈하고, 돈하고 성공하고 권력하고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야.
사카야.
이게 얼마나 질긴가. 이게 교회 안에, 사역 안에, 응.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그걸 갖고 들어와, 들어왔단 말이야. 그게 뭐예요? 인간의 탐욕과 인간의 어, 탐심이란 말이야. 이게 바로 방탕이란 말이야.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이 땅에서도 뭔가를 한번 해보겠다라는, 하나님이 높이시면 높이는 거고, 하나님이 낮은 자리에 있게 하면 그 낮은 것이 누구보다도 최고의 자리라고 내 안에서 깊은 거야. 할렐루야. 음. 근데 우리는 우리의 관점에도 높은 자리에 있어야만이 높은 자리인 줄 알지만, 나는 높은 자리고 뭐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에다가 우리가 걸었을 때, 내가 지극히 누구 할 때도 진짜 낮은 자리에, 최고의 낮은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이 존귀하게 나를 높은 자리에 세우셨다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는 그 믿음을 오늘 내일 계속 우리는 그 믿음 안에서 지어지고 단단해지고, 아멘?
아멘.
우리가 그 안에서 잘 구축돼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땅 안에서 우리가 돈이 천만 원 있으면 근데잖아요. 돈이 천만 원 있으면 천만 원어치의 고통이 온대. 너무 웃기지 않아? 응. 우리가 돈 없은 게 고통된다고 그죠? 어. 돈이 십, 백억 있으면 백억만큼의 고통이 있다는 거야. 우리가 볼 때는 없으니까 저 사람은 뭐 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 우리의 선입견, 선입견이야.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그것을, 그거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내 혼자 된 게 아니잖아. 나 혼자 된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 통해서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들 관리를 해야 되고, 어떤 그것들을 어떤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구상이 계속 백, 백만 원을 벌기 위해서는 백만 원치만 돌리면 되지만 백억이라면 엄청난 머리를 돌려야 된다는 거야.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가 신앙, 신앙, 신앙처럼 우리가 거기에 매달려 있어야 돼.
아멘.
매달려 있을 정도로 우리를 그렇게 집요하게 세상에 있는 어, 물질은 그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아까 말한 것처럼 출교 당하니까 무서워서 두려워서 그랬던 그 엄마는 어떻게 보면 자식이 자식이 아니야. 응. 출교 다, 부, 진짜 부모라면 출교를 당하, 당하더라도 자식, 자식이, 응? 자식은 그냥 출교당하고 나는 살아? 응. 자식은 그냥 어떻게 감옥 가든가 내비둬? 어. 그게 부모의 마음이 아니잖아. 응. 그래서 진정한 믿음은 이 시즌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 여러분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무엇을 던지러 왔어요? 불을 던지러 왔어요. 그 불은 어떻게 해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불은 우리에게 진정으로 화목하고 진정으로 그 안에서 하나 되는 불, 아멘?
아멘.
진정으로 그 안에서는 평강이 있고 하나 되고 잔치가 벌이는 불이지만, 주님께서 이 땅에 먼저 불을 내리는 것은 어떤 불이에요? 분쟁을 일으키는 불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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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
그래서 오십일 절에 보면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뭐였어요? 분쟁을 어, 하게 오, 오신다는 거예요. 먼저 이 땅 안에서는 분쟁이 일어나야 돼. 이 땅에서는 충격이 일어나야 돼.
아멘.
응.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응. 우리가 맹인이 눈을 떴다는 것은 이제 이 땅의 것이 가려지고 하나님이 안에서 눈이 떴다는 것은 이게 세상에서 우리를 충격을 줘. 세상에서 우리를 이제는 가만히 안 둬. 전쟁이 일어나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응. 전쟁이 일어나. 세상하고 충돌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지만 세 사람이 두 사람을, 두 사람이 세 사람을 하고 같이 분쟁을 한다는 거예요. 어. 누구와? 어. 아버지와 아들과. 아버지가 아들에게 분쟁을 시작하고 아버지가 아들에게, 또 어머니와 딸이, 딸이 어머니와, 또 시어머니와 어, 이제 며느리가 이렇게 분쟁이 일어나는, 사랑 가운데 우리의 정을 띠는 거야. 우리의 정을 띠는 거야. 내 가족이니까, 뭔 가족이, 그것은 주님 안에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우리가 이 땅에 있는 혈연, 지연, 음, 이런 어떤 혈로 되는 그 족보 속에서 우리가 거기에 먼저 연합이 돼 있어. 거기에 우리가 하나로 딱 뭉쳐 있단 말이야. 족보로. 최씨 족보, 먼족보, 어? 먼족보, 김, 김씨 족보, 우리 집안 일 촌, 이 촌, 삼 촌, 사 촌, 어? 이렇게 했는 이, 이 혈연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이 혈통과 육정을 사람의 뜻으로 하는 것을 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거와 의논하지 않는다는 거잖아.
아멘.
그래서 불을 던지러 왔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맹인은, 맹인은 뭐예요? 맹인은 눈, 눈이 진짜 우리가 죄인이란 거, 내가 거지였고 내가 구걸하는, 동냥하는, 이 동냥하는 사람이었잖아. 동냥했던, 동냥인 이런 내 모습이 이렇게, 이런 추한 모습, 나는 이렇게 어, 완전한 사람이 아니고 나는 부족한 사람이다. 어, 이런 것들을 나는 내 힘으로 어떤 것을 이룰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자각한 것이 곧 음, 뭐예요? 그 자각됐을 때 주님이 오셔서 진정한 눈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아멘.
그래서 계시가 열어지는 거예요. 계시가 우리 안에서 계시가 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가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인자라는 거예요. 인자. 인자를 믿느냐? 인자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해서 진정한 하나님, 아, 하나님의 아들, 맹인을 눈을 뜨지만 이 맹인을 뜬다는 것은 이제 이, 이, 이를, 어, 이를 맹인, 이제 세상에서 노, 노예이고 종이었던 매였던 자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왕, 왕으로, 왕의 삶으로 등급되는 거예요.
아멘. 음.
아멘.
그래서 그가 이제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 백성을 구하고 하나님 나라 영원한 왕으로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곧 메시아 주, 이게 곧 하나님께 난자라는 거예요. 인자를 믿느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했어요? 주님이 누구시옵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 내가 믿고자 한대. 내가 믿고자 한대. 뭐요? 나도 믿고 싶다라는 거야. 거기 고백은 그 고백이 지금 뭐예요? 중간 고백이야. 중간에 믿고자 한다는 거야. 믿고자 한다. 믿고 싶다라는 거야. 우리 이제까지 믿고 싶다, 믿고자 한다, 주시옵소서, 하, 해 주시옵소서, 하고 싶습니다 하고 맨날 우리는 어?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갈망만 했잖아. 어? 내 열심으로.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열심, 예수 그리스도의 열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자이고 예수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권자로 우리는 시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랬을 때 뭐라고 그랬어요? 삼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어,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다는 거예요. 그때 이, 이가 이제 완전히 완전히 발견한 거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니라. 주여 이제 내가 믿나이다. 어. 절한다는 거 뭐예요? 완전히 굴복되는 거야. 경배하는 거야. 할렐루야. 어. 이제 확실하게 확실하게 내 머리를, 예, 이전에는 예전에는 내 머리를 들리고 살았어. 내 머리가 내 머리가 관이었어. 내 머리가 어, 권세였어. 그냥 내 머리를 그분 앞에 어? 굽였다는 것은 이제 내가 주가 아니라 어, 주님이 내 주다고 한 것을 지금 진정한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삼십칠 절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를 말하는 그이다. 내가 믿나이다 어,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 심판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심판과 구원을 동시에, 할렐루야.
아멘.
심판과 구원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아멘.
예수님 우리에게 맨날 심판하는 분만 아니야. 구원만 하는 게 아니야. 심판과 구원이 동시에 일어나는 분이에요. 어떤 자에게는 하나님 심판하시지만 어떤 자에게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할렐루야. 그 동시에 하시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진정한 눈이 본다고 하지만 너는 맹인이고, 너는, 너는 맹인이라고 하지만 너는 진정으로 본, 보는 자라고 말씀하시는 그것은 어느 자에게는 심판을 하나님이 지금 선포하시고 어떤 자에게는 하나님이 지금 구원을 선포하시는 두 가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진짜가 여러분에게 이제는 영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영적인 사람으로 가는 여러분에게 매일매일 뭐예요? 하나님의 메시지는 여러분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구원으로 사랑으로 여러분 이끌어가는 여정이에요.
음.
그래 이것을 모르는 자에게는 주님 계속 책망하시며 너 그리 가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되라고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시지만 또한 그것이 주님의 돌아오라, 돌이키라 어, 라는 사랑의 메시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리새인 중에 예, 예수와 함께, 자 사십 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하여튼 감은 잡어. 우리도 맹인인가? 하여튼 감은 잡어.
음.
이 감은 잡는데 이 감에서 감을 따지 못해. 아니 감을 잡았으면 감을 따서 먹어야지 그 단맛을. 어? 여러분 단맛 지금 먹고 있죠?
아멘.
맛이 어떠세요?
네.
단맛, 감, 감의 단맛이 어떻게 표현할 거야?
맛있어요.
<laughs> 말로 표현할 수 없어. <laughs> 참나 진짜. 하여튼 하나님 나라의 코미디야. 또 누가 저렇게 배려한 거야 진짜. <laughs> 주님이 저렇게 배려놨어. 누굴 통해서. 잘못 만나가지고. <laughs> 잘못 만나고 어떻게 저렇게 배려놨어. 어우, 굉장히 엘리트 아니야. 하여튼 절대 똥 싸고 똥이 냄새가 안 날 것 같은 <laughs> 그런 사람들이야 다 지금. 절대 똥을 싸도 똥이 냄새가 안 날 것 같아. 할렐루야. 옆 사람 보세요. 그런 거 아닌가. 어, 영의 눈을 뜨고 봐봐.
꽃미남이에요.
<laughs>
<laughs>
음.
감은 잘 잡아. 감은 잡아. 우리가 맹인인가. 그러니까 빨리 거기서 회개하고 빨리 저기 해야지. 예수, 주님의 바지가랑을 잡아야지. 예수님의 바지가랑이를. 응?
아멘.
아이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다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음. 그들은 매일 본다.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 왜? 너무 자기 열심으로 자기 특심으로 너무 잘 알아. 이 인간의 한계, 인간의 아이큐로는 아이큐, 아이큐가 몇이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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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지? 최고이지? 아이, 아이큐가?
이백삼십 나옵니다.
진짜? 어. 이백삼십이면 이백삼십의 최고치를 이들은 말씀 안에서 최고치야. 진짜 신이 임해야 돼. <laughs> 신의 계시가 임해야 돼. 뚫어지는데 그게 거기까지 지금 거기까지 꽉 찼어. 꽉 찼어. 근데 우리는 어떻게 아이큐가 겨우 두 자리 넘어갔어. 아니 여러분 아닌데 나는 겨우 두, 넘어갔어.
두, 두 자리 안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laughs> 그래?
<laughs>
아니 두 자리 아니면 이거 지, 지, 강아지지.
아니, 아프리카는 평균이 한 팔십 몇이, 팔십 정도 돼요.
아 진짜 그래?
네.
아프리카가?
예.
안 배워서?
뭐 그것도 있고 좀 인종적으로도.
아 나는 짐승만 두 자리인 줄 알았네. 그게 이게 한 개야.
<laughs>
어, 어쨌든 나는 두 자리를 겨우 넘어갔거든. 하여튼 내가 말하는 거 항상 여러분이 알아서 해. <laughs> 그런 선입견 가지면 또 이 설교가 안 들어가. <laughs> 저런 사람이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 거야? 아우, 나 진짜 이거 자존심이 허락지 않네. 이렇게 또 이럴 수 있어. 막아, 막아 낄 수 있어. 마귀가. <laughs> 그래, 나보다 낫다. 야. 나 겨우 백 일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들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이백삼십, 이백오십의 그 거기까지를 주님 안에서 엄청나게 거기까지 얼마나 애썼겠어. 얼마나 애썼겠냐고. 정말 그들은 칭찬해야 돼. 그걸로 진짜 구원을 받는다면 그들은 구원 받고도 남아. 그는 그들에게는 박수를 치야 되는 거야. 우리가 그게 목적이라면, 그들이 말하는 율법이 목적이라면, 무슨 말 알겠어요?
아멘.
종교가 목적이라면, 그게 진정한 주님이 말하는 그게 목적지라면 그는 그들은 정말 어, 에이 뿔을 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칭찬을 받아야 되지만 주님 뭐라고 했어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 뱀새끼들아, 막 욕을 하셨어요. 막 뱀새끼 막, 응? 강아지 새끼 하면 귀엽기라도지. 응? 어? 어. 하여튼 뱀새끼래. 우리는 개새끼 막 강아지 새끼 하잖아. 그거 좀 귀여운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거 엄청나게 잔인하고 끔찍할 줄 알았거든. 오늘 금방 느껴지네. 뱀새끼라고 하니까. 어. 뱀은 너무너무 징그럽고 끔찍하네. 몇 배네 이거는. 욕이 몇 배네 이거는. 어. 뱀의 자식들아. 어떻게 영원히 구원 못 받는 자들아. 영원히 구원 못 받는 자. 뱀은. 뱀이 영원히 지옥을 우리에게 줬으니까. 뱀이 우리에게 영벌을 줬잖아. 어? 우리에게 진짜 영생을 가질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란 말이야. 어. 그래서 칭찬을 어, 받는 거겠지만 우리 인간으로는. 그러나 하나님이 보는 관점에서는 그는 절대로 그들은 교만하다는 거예요. 왜? 내 지식으로 했으니까. 나라는 사람이 중심이니까. 내가, 내가 해서 이루었으니까. 우리는 뭐예요? 내 안에 있는 주님이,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그분이 이루, 이루어가기 때문에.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하여튼, 응, 하여튼 미생물보다도 응? 연약한 그러한 하여튼 미생물아 이렇게 할 수 있는 우리의 조건이지만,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진정한 본성으로 우리를 칭찬하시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그래서 우리도 맹인인가? 그래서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말씀을 보면서 어, 내가 지금 진짜 맹인인가? <laughs> 내가 지금 잘 주님 안에서 눈을 떠 있는가? 항상 자기, 자기 눈을 하여튼 어, 이렇게 가, 어, 핸드, 핸드폰에 그 후레쉬 가지고 항상 눈 알을 좀 <laughs> 점검, <laughs> 눈을 항상 어, 어, 항상 이렇게 눈을 좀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눈동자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눈이, 우리의 눈이 어떤 것을 보느냐. 어, 아까 말했지만 보암직, 중요한 것은 무엇을 받느냐, 어떤 걸 목격해서 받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거기에 인해서 우리가 피해를 볼 수 있고 해를 볼 수 있고 거기에서 진정한 주님 안에서 유익을 볼 수 있는 놀라운 뜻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아까 실로암으로 갔다라는 것은 낮은 곳으로 갔다라는 거야. 실로암까지 가기 위해서는 성전에서 내려와야 된다는 거예요. 낮은 곳에 낮은 곳에 낮았지만 거기에 물이 고여 있었어. 낮은 곳에 거기에서 물이 고여 있단 말이에요. 거기 물에 고여 있는 그 물, 낮은 제일 낮은 물에서 그는 구원을 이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그 진흙 낮은 곳에서, 지극히 낮은 곳에서 우리를 회복시키는 하나님. 우리가 진정한 낮은 자, 낮은 몸이 되었을 때 우리 하나님 그때그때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하시고 그곳에서 길이 열리고 그곳에서 열매가 있고 그곳에서 풍년이 있는 놀라운 주님의 뜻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 낮은 곳을 찾으니 하나님의 그곳에 계시더라. 우린 낮은 마음, 낮은 곳, 응? 그건 겸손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십자가가 우리에게 매일매일, 십자가가 우리의 숙제예요. 십자가에서 매일매일 나의 육신과 내 육신 지체, 땅의 지체, 육신을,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육신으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영으로 우리가 몸과 행실을, 영은 뭐예요? 말씀이야. 말씀으로 우리가 몸과 행실을 우리를 네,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영으로 인도받은 아들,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안에서, 아멘. 매일매일 우리 먹고 자라나는 하나님의 진정한 아들, 딸, 할렐루야. 왕 같은 제사장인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주님이 잠언서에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잠언서 한번 봅니다. 잠언서 칠 장 이 절에 보면 내 계명을 지켜 살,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할렐루야 지켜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내 계명은 뭐야? 말씀이야. 말씀을, 말씀만을 우리 여러분이 지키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 눈으로 계속 말씀을 보라는 거야. 말씀이, 말씀, 음, 말씀 밖에 있는 것을 여러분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지켜, 지켜본다는 건 뭐예요? 계속 주시하고 있, 있으라는 거예요. 시선을 거기에다 집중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눈을 떠졌으면 이제 그 눈을 뜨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곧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 속에 있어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켜 살 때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내 계명, 계명 안에서, 계명 안에서 그 계명이 진정한 하나님의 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법을 행한 자라. 아까 그랬죠. 하나님의 뜻대로, 어? 죄인들은, 죄인들은 죄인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 어. 경건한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어, 말을 들으시는 줄 예수 주님은 경건한 하나님의 말을 듣는 자, 경건한, 경건한, 경건의 믿음 가운데, 경건의 믿음 가운데, 그건 곧 경외하는 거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손된 자거든.
아멘.
경건의, 경건의, 경건, 경건의 마음에 경건을 가지고 있는 자들의 죄인의 반대가 경건, 경건이에요. 어. 죄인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이 아닌 율법주의자, 내 중심. 하나님으로부터 생성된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생성된 게 아니라 전혀 그 밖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님은 죄가 없으세요. 우리 주님은 죄하고 상관없는 분이세요. 할렐루야.
아멘.
죄는 우리를 실수라고, 죄는 우리에게 어둠을 주고, 죄는 우리를 마음을 슬프게 하고, 죄는 우리를 사망을 주고, 죄는 우리를 어떻게 해요? 자꾸만 우리에게 죽음을 주며 사망을 줘서 우리를 계속 죽이, 죽이기 위한 수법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눈동자 역할을, 어, 어, 눈동자의 역할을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동자, 우리 눈동자 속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주야로 묵상하면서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묵상하는 거예요. 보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먹겠냐고요. 아멘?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보고 시선을 집중해서 그 시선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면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레마의 음, 말씀이 있어요. 아멘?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무시해버려요. 그냥. 말씀을 무시한다는 거, 말씀을 보았지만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거야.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하실 일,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님이 하실, 하나님이 나타내실 일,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내실 일이 있어.
아멘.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내, 근데 그럴 자가 없어. 왜? 하나님 들어가지 못해.
아멘.
자기 것이 너무 많아. 자기 어떤 자기의 계획이 너무 많아. 자기의 목적이 너무 많아.
아멘.
어, 자기 어떤 사설이 너무 많아. 자기 이론이 너무 많아.
아멘.
하나님 거기에 삐죽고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갈 때마다 여러분의 말씀이 법으로 지키고 말씀이 안에 있다면 여러분의 눈동자가 어떤 눈동자가 되는 거야?
아멘.
주님이 그 안에 거하시는 눈동자.
아멘.
주님의 눈이 되는 거야. 주님으로 눈을 볼 때마다 우리는 분별할 수 있고, 주님의 눈으로 볼 때마다 거기에 긍휼함이 있고 자비로움이 있고, 그 자비와 긍휼이라는 거 뭐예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인간의 사랑을 뛰어넘는 하나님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진짜가 불쌍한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불쌍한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어, 먹을 것이 없어서 불쌍한 것을 넘어서, 어, 그것도 불쌍하지만 그러기 전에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못 먹어서, 진정한 응? 양식이 없어 줄이고 목마름이 아니라 저들이 모든 것들을 갖고 있고 똑똑하고 모든 것들이 정말 어? 볼 때는 너무 완벽한, 어? 정말 하나님 볼 때 너무 예쁘고 멋있는 사람들이지만 진정한 하나님이 없어서 저들이 매일매일 굶주려 있는 그 마음의 실망, 마음에서 매일매일 뭔가를 어, 짜증나고 불안하고 초조한 그 어그러진 마음, 깨진 마음, 그 마음들을 그들이 열심히 뭔가를 했지만 되지 못해서 어? 나름대로 울먹이며 슬퍼하는 그들을 볼 때 하나님을 그 속에서는 찾고자 하는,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진정한 영의 갈망은 있지만 육신이 너무 이 땅에 있는 것을 너무 이 땅에 있는 것에 너무 취해 있다 보니까, 미혹되다 보니까, 이 땅의 영에 취하다 보니까, 이 땅의 술에 취하다 보니까 사람 안에 이루어져 있는 그 환경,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있는 이 세상 안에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해서 그 너머를 볼 수 없는 믿음을 회피하고 믿음을 거부하는, 이게 바로 진정한 세상 사람이지만 바리새인적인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 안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을 알되 세상 사람과 똑같이 공허함이 있고 결핍이 있고 부족함이 있는 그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또 내일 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제 말씀을 계속 어, 계속 여러분 눈에 새기시고, 할렐루야. 눈에 새겼다면 마음에 새기셔서 여러분 눈에, 눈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빛으로 임해서 여러분 눈을 뜰 때마다, 누굴 쳐다볼 때마다 여러분의 눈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하여튼 레이저로 쏘는 것처럼 음, 그들이 어, 그들의 마음이 울리고 그들의 마음이 아니 다, 당신만 보면 왜, 어?
아멘.
왜 내가 눈물이 나요? 어, 내가 마음이 왜 편해요? 어, 이렇게 그들의 마음 속에서 뭔가 평강을 누리고 뭔가 거기에서 뭔가 위안을, 위로를 느끼는 여러분 작은 예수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작은 예수가 돼야 돼.
아멘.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오직 맏아들이 되어주셨어요.
아멘.
우리는 아들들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되는 거야.
아멘.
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이 땅에서 지금 공생애 우리가 사역을 하는 거야.
아멘.
가는 곳마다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그 안에서 진정 하나님의 임재를 풀어놓을 수 있는. 음, 그래서 주님이 사랑하신대요. 왠지 만났는데 어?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만났는데 어, 하나님 너무 사랑하신대요. 그, 사랑하신대요. 그 말만 해줘도 어? 믿음으로 선포해. 그런 마음이 없어도 그냥 어? 그럼 사랑 하나님 움직여. <laughs> 하나님 움직여. 할렐루야.
아멘.
어? 왠지 그래도 아니 하나님 엄청 사랑하시네요. 그러면 주님이 거기 움직여갖고 그 마음을 움직여. 주님이 일하셔.
아.
할렐루야. 더 눈이 열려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안경 다 벗고 와요. 아니, 안경 다 벗고 와.
아멘.
안경 쓴 사람 한 명밖에 없는데요.
아니 저 안경은 달라. 주님을 더 갈망하는 안경이야. <laughs>